자, 이번 시간에는 조립품을 배치하기 위해서 우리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품 예제도면 다음과 같은 예제도면을 하게 될 텐데, 우리는 여기서 어떤 걸 배우게 되느냐, 지금 품질이 약간 찌그러졌지만은 자, 일단 조립품 형상을 도면에 배치하는 것과 그 다음에 부품 풍선, 그리고 여기 나오는 부품 리스트하고요. 그 다음에 빼먹은 그 view 명령 중에 보면 overlay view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 overlay view를 우리가 작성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터에서 우리가 만든 도면 template을 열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기준 명령을 클릭해서 조립품 예제에서 trans unit를 이렇게 불러오도록 합니다. 지금 현재 보면 첫 번째 부품의 표준 방향이 틀려가지고 정면도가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자, 뭐 좌측면도 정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제 익숙해지셨죠? 정면도, 우측면도, 평면도, 그 다음에 등각투상도를 해서 작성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뭐 등각투상도만 더블 클릭해서 스타일을 음영 처리로 바꾼 다음에 자, 이 정도로 배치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부품 리스트부터 작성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부품 리스트를 주석 탭에서 부품 리스트를 클릭한 다음에 자, 먼저 뭘 하냐, view를 먼저 선택합니다. view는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는데 등각투상 view를 선택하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러면은 자, 지금 현재 BOM view를 사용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BOM에 대한 설명을 이제는 하고 넘어가야 될 때가 됐군요. 자, 일단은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일단은 자, 부품 리스트가 이렇게 배치되니까 여기 이렇게 배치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BOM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OM은 일단 자, 해당 view를 선택한 다음에 이 view를 투영한 인벤터 그 부품이나 조립품 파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 다음에 열기를 클릭합니다. 자, 도면에서 해당 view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열기를 하면은 자, 해당 부품이나 아니면 조립품에 대한 환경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관리 탭에 가시면은 자, 관리 패널에 BOM이라는 게 있습니다. BOM이라는 것은 자, 보면은 Bill of Material의 약자인데, 현재 이 조립품에 있는 재료의 목록들을 나타낸다, 뭐 그런 뜻으로 쓰는 것이 바로 BOM입니다. 자, BOM을 클릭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아까 BOM view를 사용할 수 없으니까 작동하게 하겠습니까? 라는 얘기는 뭐냐면 원래 여기 구조적 탭이 여기처럼 작동 불능이 돼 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BOM view 사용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끄집어낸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우리는 여기서 BOM 리스트를 정리해야 되는데 일단 BOM 리스트를 정리하기 전에 책의 본문하고 비슷한 순서로 나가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뭘 하느냐면 이건 닫고, 자, 일단은 부품 리스트. 자, 우리가 부품 리스트를 이러한 형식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은 형식이 완전히 틀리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형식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도면 틀이 조립품을 나타내기 너무 이제 크니까, 좀 너무 작으니까, 자, 부품 여기 도면틀 환경을 좀 바꿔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이제 최초로 시트 속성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 속성은 말 그대로 자, 시트, 이 종이에 대한 속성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자, 시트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 여기 보시면 시트 편집이 보입니다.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 시트 편집을 해서 현재 이 시트의 이름과 시트의 크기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방향, 그 다음에 세로 방향, 가로 방향이 있는데 여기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하자면은 자, 여기 이름이라고 붙은 시트는 여기 시트라고 되어 있죠. 요 이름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 조립도라고 하신 다음에 확인하면은 요 이름이 조립도라고 이렇게 바뀌게 되죠. 자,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크기가 지금 A3인데 요거는 이 종이의 크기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A2 정도로 이렇게 바꾸고 확인을 하면은 종이가 훨씬 이렇게 커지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세우고, 자, 요건 나중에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옵션들도 좀 알아볼게요. 자, 시트 편집에 다시 가서 이번에는 방향을 알아봅시다. 자, 방향에서 보면은 요 영역하고 그 다음에 요 영역 두 개가 있습니다. 방향에서 보면은 자, 여기 있는 그 구석점을 하나씩 찍어 볼게요. 이게 뭐 같아요? 자, 뭐냐면 바로 우리가 여기 집어넣은 제목 블록의 위치를 설정하는 겁니다. 디폴트는 여기지만은 자, 오른쪽 위쪽 구석으로 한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은 제목 블록이 이렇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목 블록을 이렇게 옮기면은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세로 방향과 가로 방향이 뭐냐면은 도면을 작성할 때 이제 세로로 세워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현재 가로 방향인데 지금 현재 세로 방향, 예를 들어 조립도가 이제 배치했던 이렇게 길쭉한 타입일 때는 도면을 이제 세워서 하는 게 그 조립품을 나타내기가 좀 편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세로 방향을 한 다음에 이렇게 확인 버튼 누르면은 종이가 이렇게 서게 됩니다. 일단 가로 방향이니까 세우고요. 자, 그 다음에 시트 편집에서 합계에서 제외와 인쇄에서 제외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자, 보시다시피 제가 새로운 시트를 여러 개를 좀 놓도록 할게요. 새 시트를 이렇게 놔가지고 지금 10장을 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4번 같은 경우에서 시트 편집에 들어간 다음에 합계에서 제외를 해버리면은 지금 시트 이름 뒤에 1, 2, 3, 4 번호가 붙잖아요. 그런데 조립도 이제 4번 같은 시트를 개별 선택해서 옵션을 합계해서 제외를 해버리면 자, 시트 번호가 여기에는 붙지 않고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이 시트 번호는 나중에 뭘로도 활용할 수 있냐면은 시트의 번호를 매개 변수로 불러와서 설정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여기서 이거는 제외함으로써 그걸 조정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합계에서 제외는 해제하고, 자, 이번에 인쇄에서 제외입니다. 인쇄에서 제외를 클릭하면 뭐가 되냐면, 자, 얘는 인쇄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지금 이제 눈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이제 판별이 안 되는데, 일단 인쇄에서 제외를 하게 되면 나중에 하겠지만 인쇄를 할 때, 자, 인쇄 범위를 모든 시트로 하게 되면 1번부터 10번까지 다 이제 인쇄를 해줘요. 근데 우리가 5번은 인쇄에서 제외를 했잖아요. 그러면 요 시트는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만 인쇄가 됩니다. 그래서 자, 시트 편집에 대해서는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웬만한 설명은 다 끝났죠? 자, 그러면은 뭐 일단 우리는 조립도 1번만 필요하니까 나머지는 다 지워버릴게요. 자, 인벤터 2014 버전부터 새로 생긴 기능인데 2013 버전까지는 시트를 여러 개를 한 번에 지울 수 없었어요. 무조건 이렇게 하나씩 지워야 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2014 버전에서 여러 개의 시트를 한꺼번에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선택한 모든 시트를 삭제하기 시작했습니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여기에 확장 버튼 눌러서 예를 들어 조립도 5번은 삭제를 안 하겠다 해서 아니오로 한 다음에 이렇게 골라가면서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자, 시트를 삭제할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러면은 view도 한 요거는 지금 1:5 정도가 너무 작으니까 한 1:3 정도로 해가지고 적당히 크게 바꿔놓도록 합시다. 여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자, view를 이렇게 끌어가지고 적당한 위치에 배치를 해 놓도록 합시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제 시트의 옵션을 알아보는과 동시에 자, 이제 부품 리스트를 우리가 수정할 수 있는 준비를 마무리 지었습니다.